먼저 Git을 설치를 해야 돼요. Git은 버전 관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Git이 없으면은 할 수가 없어요. Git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이런 사이트가 보입니다. gitsmc.com 여기로 접속을 하시고요. 그리고 자신의 OS에 맞는 버전이 다운로드 링크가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셔가지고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설치하셨다면 Github 사이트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GitHub는 우리가 프로젝트의 소스를 업로드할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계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GitHub에 가입을 하시고요. 이메일 address, 패스워드 작성하셔가지고 계정을 만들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쭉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가입이 끝났으면 이제부터 버전 관리를 할 준비가 됐습니다. 자, 먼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내가 우리 팀과 함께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하고 한 사람이 어느 정도 이제 간단하게 코드를 작성을 했는데 이걸 가지고 다른 팀원들과 코드를 공유하기 위해서 기존에 이메일로 주거나 받거나 USB로 주거나 받거나 했다면 굉장히 불편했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코드를 작성한 사람이 코드를 공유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Help 메뉴에서 Find Action 메뉴를 실행하시고요. 여기서 Share라고 작성을 하시면 Share Project on GitHub라고 있어요. 메뉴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GitHub에 로그인 하라고 나오고요. 지금 서버 github.com 그리고 로그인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로그인을 성공하셨으면 이렇게 다음 화면이 나오는데요. Repository name. 자, 저장소 이름을 결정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젝트의 이름을 작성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프로젝트 이름이 뭐 my application이다 라고 한다면 그냥 my application 해서 올리시면 되고요. 다른 부분은 건드리지 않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이 코드를 공개 코드로 하고 싶지 않다, 다른 사람은 안 봤으면 좋겠다 한다면 이걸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체크를 풀고 share를 눌러 볼게요. 잠시 후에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최초의 코드를 공유하려고 하는데 이것들을 모두 공유해도 되겠느냐라고 물어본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단에 commit 메시지가 있습니다. initial commit이라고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본 값이 되어 있고요. 여기를 내가 임의로 수정을 하셔도 돼요. 이거는 이 코드를 올릴 때 매번 메시지를 작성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대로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단에 Pushing to GitHub Master라고 메시지가 표시되고요. 잠시 후에 코드가 올라갈 거예요. Successful Project라고 표시가 나왔고 클릭을 해볼게요. 지금 방금 전에 My Application이라는 걸 올렸는데 이게 이렇게 코드가 잘 올라가 있는 게 보입니다. 자, 프로젝트를 올리려면 원래는 git 명령어 중에 git init 명령어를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git으로 관리하겠다고 초기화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add, 모든 파일들을 점 찍고 버전 관리하겠다고 등록을 해야 되고요. indexing을 해서 모든 파일들을 버전 관리하겠다고 인덱스에 등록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commit 메시지, 방금 initial commit 이라는 메시지, 이렇게 하면 메시지를 첨부해서 수정사항을 반영하겠다는 뜻을 밝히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에는 git remote add 명령어를 사용을 해가지고 내 GitHub 주소를 넣어줘서 현재 내 코드가 GitHub랑 연결이 되게끔 해줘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완전하게 GitHub 서버에 코드를 올리기 위해서 git push 명령을 사용해야 돼요. 맨 처음에는 origin master라고 작성을 하시고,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것을 간단하게 도구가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최초의 GitHub의 소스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